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십 장입니다.
찬송 오백십 장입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서 요한이서 일 장 칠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이서 일 장 칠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내가 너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택하심을 받은 내 자매의 자녀들이 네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 하시는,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의 축복, 응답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또 유월 삼일 대통령 선거의 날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분도 빠짐없이 국민의 권리이자 의무인 투표에 다 참여하셔서 어, 진정 이 나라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좋은 일꾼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귀중한 한 표를 오늘 꼭 행사하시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날을 통하여서 대한민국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승리가 이 땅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어, 선거에 참여하시고 또 함께 승리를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우리 사회에서는 사랑 그러면 대부분이 관용을 의미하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관용에 있어서는 어떤 것을 내 주장을 해도 안 되고 나와는 다른 행동하는 사람을 항상 무조건적으로 사랑해야 된다고 말을 합니다. 그 어떤 것이 잘못됐다고 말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잘못됐다고 말하는 그 자체가 잘못된 행동이고 그것을 행하는 사람, 그의 잘못을 짚어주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 자라고 여기는 시대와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시대와 상황만 그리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교인들도 사랑에 대해 이러한 잘못된 입장을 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모든 것을 무조건적으로 포용하고 무작정 용서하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사랑이라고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지요.
자, 문제는 오늘 이 사회와 많은 신자들이 주장하고 있는 이러한 사랑이 무조건적인 포용, 무조건적인 사랑, 무조건적인 오늘 우리의 어, 사랑이 성경이 말하는 사랑과는 다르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사도 베드로의 고백처럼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랑이 모든 것을 이유를 불문하고 무작정 다 덮어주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사도 요한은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미혹하는 자들을 대처하는 방법을 통해 사랑과 관용이 무조건 동의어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자, 칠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사도 요한은 미혹하는 자들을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칠 절의 말씀 읽어보십니다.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자, 미혹하는 자들은 사람들이, 특히 믿음의 성도들이 길을 잃고 방황하도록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자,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을 따르는, 따르는 성도들이 그 믿음의 길에서 낙오하도록, 떨어지도록 우리를 미혹하고 꾀는 자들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사도 요한은 이러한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학자들은 이 미혹하는 자들이 어디서 생겨났겠는가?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떨어져 나간 일부 신자들이 한때는 진리 가운데 행하였던 신자들이었는데 그 진리 가운데서 떨어져서 그 진리를 포기해버리고 세상 가운데 나가버린 사람들. 자, 이들이 지금 미혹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주변에도 이단들을 보게 되면 그들은 다 교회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한때는 성령 충만을 받기도 했고 한때는 은사자를, 어, 은사를 행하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능력을 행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자신을 주목하고 자신을 어, 바라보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자리를 그들이 대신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뭡니까? 이단인 거죠. 하나님이 아닌 교주가 중심이 되고 교주가 하나님 되고 교주가 성령이 되는 이 잘못된 행태.
자, 이들이 지금 하는 일들이 미혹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이 미혹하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초대교회 당시의 이단들 중에 가장 큰 문제를 일으킨 것은 영지주의입니다. 영지주의. 자, 이들의 주장은 뭐냐면 예수님이 이 땅 위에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공생애 사역은 실제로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그런 모습으로 보여진, 그냥 실제로는 오지 않으셨는데 그저 우리들에게 어떤 현상으로, 환상으로 보여진 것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결코 예수님은 육신을 입지도 않으셨고 따라서 육신을 입지 않았기 때문에 죽지도 않으셨다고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 부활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신자들을 미혹하는 이들, 오늘 사도 요한은 이들을 적그리스도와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적그리스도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 자, 오늘 우리의 시대에도 미혹하는 자들은 도처에 있습니다. 그들은 진리를 왜곡하고 진리를 뒤틀어서 기독교 신앙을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그럴싸한 말을 하고 있지만은 그들의 말은 진리의 말씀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미혹하는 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겠습니까? 자, 팔 절의 말씀 읽어보십니다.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자, 스스로 삼가라. 미혹하는 자들을 우리가 대처할 때에 먼저 자기 스스로를 돌아보고 어, 점검하라는 것이죠. 자, 여기에서 온전한 상은 우리 성도들의 구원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들의 충성된 섬김에 대한 하늘의 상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올바로 서 있는지를 우리는 매일매일 점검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거짓 교리에 속아서 지금껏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일한 것을 잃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날마다 깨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구 절의 말씀 읽어보십니다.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사람들은 새로운 것을 접하게 되면 굉장히 매력 있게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환심을 사게 되죠. 자, 많은 이단들이 가르치는 성경 공부, 교리 공부를 교회에서, 기성교회에서 말하지 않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목사님이 가르치지 않은, 가르쳐주지 않는 내용들을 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끌립니다. 굉장히 새롭습니다. 심지어 그 말씀이 진리처럼 보입니다. 자, 이와 같이 오늘 우리의 시대에도 거짓 교리는 그럴싸하게 포장되어지고 이것을 가지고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근데 대부분 그 거짓 교리들을 보게 되어지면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의 가르침에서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가르침에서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기독교 신앙, 말씀의 그 경계, 테두리를 벗어나 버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거짓 교리에 빠지고 미혹에 빠진 자는 어떻게 될까요? 미혹에 빠진 자들은 그리스도를 소유하지 못합니다. 그러게 뿐, 그럴 뿐만 아니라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도 소유하지 못한다고 오늘 사도 요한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아들 되신 그리스도가 그 안에 없는 자는 아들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도 알 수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비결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그리스도의 가르침 안에 우리가 늘 머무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갈급함, 사모함이 매우 절실합니다. 말씀에 대한 갈급함을 가지고 날마다 말씀을 알아가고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행하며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는 동행하며 날마다 우리는 친밀한 교제 아래 거하게 될 것입니다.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하지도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자, 지금 사도 요한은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소유하지 못한 미혹하는 자들이 신자들에게 찾아올 때에, 자, 오늘 사도 요한은 그들에게 문도 열어주지 말고 집에 들이지도 말고 심지어는 인사도 하지 말라 명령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요한이서를 처음 볼 때 미혹하는 자들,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 교사들이 지금 순회 전도자인 양 위장해서 성도들의 가정을 들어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순회 전도자인 양 들어와서는 거짓 교리를 가르치고 그들을 왜 말씀을 잘못 가르쳐서 그들을 진리 가운데서 떠나게 하려고 찾아오는 것입니다. 자, 그 당시에는 교회라고 하는 건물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의 가정이 가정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가정의 문을 함부로 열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그 교회에 이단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버젓이 들어와서 판을 치는 겁니다. 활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사도 요한은 이 이단에 대해서는 함부로 문도 열어주지 말고 인사도 하지 말고 그들을 내보내라. 상종하지 말라. 이렇게 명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호하게 대처해라. 단호하게 태도를 취해라. 자, 오늘 사도들이 이렇게 사도 요한처럼 단호하고 냉정한 태도를 취하도록 명령한 이유가 뭘까요? 미혹하는 자들과 교제하게 되면 그 거짓 교리가 그 가정 안에, 그 교회 안에 들어와서 급속도로 퍼질 문제가 있기 때문이죠. 아예 상종을 하지 마라. 아예 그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라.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사도 요한의 제자인 교부 폴리캅이 전하는 말입니다. 하루는 사도 요한이 공중 목욕탕을 갔습니다. 그 로마 시대에는 공중 목욕탕이 굉장히 성행을 했습니다. 자, 공중 목욕탕에 갔는데 그 당시 영지주의의 교부였던 케린투스가 사도 요한이 머물고 있는 그 공중 목욕탕에 있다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자, 그 말을 듣는 순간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하고 떠났다고 합니다. 목욕탕 안에 진리의 대적이 있어서 이 건물이 무너질까 염려되니 나는 이곳을 떠난다 하면서 나가버렸다고 합니다. 자, 위대한 사도였던 요한 역시 미혹하는 자와는 같은 공간에 한순간도 함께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자, 십이 절의 말씀 읽어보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사도 요한은 요한이서를 마무리하면서 자, 아직도 이 편지를 읽는 수신자들에게, 교회 성도들에게 여전히 전하고 싶은 내용이 많다. 근데 이 편지로는 다 담아낼 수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내용을 보면 조만간, 조만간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하고 말할 수 있기를 원한다. 서로 간의 기쁨이 충만하고 온전해지기를 기대한다. 만나서 이 편지로 못다 전한 얘기를 나누기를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불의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시대에는 사도 요한의 시대보다 더 활발하게 미혹하는 자들이 마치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집어삼킬 자를 찾아다니고 있는 시대입니다. 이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미혹하는 자들의 정체를 깨닫고 그들의 참과 거짓을 바르게 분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그럴싸한 말을 한다 할지라도 그 말에 속아 넘어가지 말고 우리는 오직 진리의 말씀 안에 거하며 말씀을 따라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매일 우리는 말씀 안에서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 있는가 우리는 돌아보고 점검해야 합니다. 그러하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알아가고 더 사랑해야 하며 말씀 안에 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단들에게 절대로 여러분 관용을 베풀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을 그냥 인간적으로 내가 포용한다고 인간적으로 사랑을 베풀면 안 됩니다. 단호하게 끊어야 됩니다. 단호하게 물리쳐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면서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서 이 땅 위에 정의와 공의를 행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악하고 불의한 세상 가운데 우리가 갈대와 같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만을 따라가길 원합니다. 미혹하는 자들에게 결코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든든히 서서 하나님 우리가 진리의 말씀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늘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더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또 말씀을 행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진리의 말씀으로 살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우리 주님 앞에 믿음으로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